기도는 하나님의 일이다. 사도행전 십 장 구 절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가신 교안 이십팔 쪽입니다. 제육 장 기도는 하나님의 일이다. 본문 사도행전 십 장 구 절로 십오 절 교독합니다. 구 절 이튿날 그들이 길을 가다가 그 성에 가까이 갔을 그때에 베드로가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가니 그 시각은 제육 시더라.
그가 시장하여 먹고자 하매 사람들이 준비할 때에 황홀한 중에
하늘이 열리며 한 그릇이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보자기 같고 네 귀를 메어 땅에 드리웠더라.
그 안에는 땅에 있는 각종 네 발 가진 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있더라.
또 소리가 있으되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 먹으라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고 깨끗하지 아니한 것을 내가 결코 먹지 아니하였나이다 한데.
또 두 번째 소리가 있으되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하더라. 아멘.
아멘.
네, 오늘은 어, 제육 장 기도는 하나님의 일이다. 할렐루야. 우리 한번 다 같이 선포합시다. 기도는 하나님의 일이다.
기도는 하나님의 일이다.
아멘.
아멘.
예, 이번 우리 오십 일 기도학교의 주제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일이다. 기도는 사람의 일이 아니다라는 뜻입니다. 즉 나의 일, 내가 하는 일이 아니다, 이런 뜻입니다. 어, 어제도 우리가 함께 에베소서 육 장에서 말씀을 보았듯이 성경이 언제나 우리에게 요청하는 기도는 필요할 때 하라, 어려울 때 기도하라가 아니었습니다. 항상 기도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정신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고 깨어서 기도하고 힘써서 기도하라. 그러면 왜 우리가 기도를 대하는 태도, 어, 기도는 어떤 문제가 생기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어, 기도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우리들의 태도와 성경에서 말하는 바 항상 기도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늘 깨어서 기도하라, 힘써서 기도하라는 것과 왜 차이가 나느냐는 거죠. 왜 이게 맞지 않느냐는 거죠. 기도는 사람 혼자 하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이 들어 역사하셔야 되는 거거든요. 그럼 사람과 하나님의 이것이 같아야 되는데 하나님은 항상 기도하라고 하는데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러는데 왜 우리는 기도를 우리가 필요할 때만 기도하는가? 그건 너무 분명하잖아요, 여러분. 그죠? 지금까지 우리가 기도를 대하는 태도, 어, 자녀들이 시험을 앞두고 있으면 시험 치는 날까지만 기도하고, 어, 남편이 진급을 앞두고 있으면 진급하는 날까지만 기도하고, 몸이 아파 기도하면 몸이 낫고 기도가 끝나는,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라고 하는 이 간극이 왜 생기고 있는가? 그리고 더 나아가서 왜 우리는 기도하는 걸 힘들다고 할까? 응? 아마 신앙생활의 부분 중에서 성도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것이 기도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어느 교회나 예배에 참석하는 사람들보다 기도에 나오는 성도들이 훨씬 소수인 것은 그것을 우리에게 여실히 보여주고 있거든요. 왜 그럴까? 아, 왜 그럴까? 그렇습니다. 우리가 아직도 어, 기도의 가치를 우리가 온전하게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즉 지금까지 기도를 사람이 필요해서 사람이 도움을 받는 길로 여겼던 것, 지금까지 기도를 사람의 일이라고 생각했다는 거죠. 내가 필요한 것을 하나님께 부탁해서 이루는 것이라고 생각했다는 거죠. 물론 그렇게 지금까지도 기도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도움과 은혜를 받았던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더 나아가서 더 놀라운 사실은 기도가 그런 것에만 머무르는 것이 아니고 기도는 사실 하나님이 더 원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하나님이 소원하시는 일이라는 거죠. 그것이 이방 종교에서의 빌고 구하는 인간적인 방편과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기도의 차이라는 거죠. 어, 그것을 그냥 쉽게 예를 들면 어, 우리가 누군가와 전화를 해서 통화를 하면, 예를 들면 부모와 자녀 간에 우리가 전화를 해서 통화를 하면 마치 그런 것 같은 거예요. 자녀들이 자기들이 용돈이 필요하거나 도움이 필요할 때만 전화기를 켜서 전화해서 도와달라 그러고, 그리고 부모님들이 전화하려면 전화가 꺼져 있어. 그죠? 전화 꺼져 있어. 아니, 안 꺼져 있더라도 안 받아 또. 꼭 자기들이 집에 얘기하는 것 같아요? 꼭 자기들이 뭘 필요할 때만 전화를 해. 그리고 부모님들이 뭘 좀 알리라 그러면 안 받아.
그게 우리의 영적인 모습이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부탁해서 도움을 받는 일이 더, 더 귀중하고 소중한 일일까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려는 말씀이 더 소중하고 귀중할까요? 그렇죠. 하나님이 하시려는 말씀이 훨씬 더 귀중하고 소중한 일이겠죠. 그런데 우리는 그동안 우리가 필요할 때만 겨우 전화기라고 하는 이 기도라는 전화기를 켜서 하나님과 연결하고 소통하다가 우리가 필요한 게 끝나면 그냥 끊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나 이제 사실 우리가 깨닫는 것은 우리가 필요해서 하나님께 구하는 것보다 사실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려는 말씀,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이루시려는 일들이 훨씬 크고 놀라운 것이죠. 그러므로 기도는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우리가 하나님께 요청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이시는 일이 크고 놀라운 일이다. 그러므로 기도는 사람이 알고 판단해서 구하기보다 성경의 말씀대로 항상 기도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모든 일을 기도하고 언제나 기도하고 어디서나 기도하고 힘써 기도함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저와 여러분을 통하여 이루고 사는 일들이 날마다 때마다 이루어지고 이루어지되 더 온전하게 이루어지고 더 충만히 이루어지는 하늘에서 이루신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기도의 놀라운 역사가 주의 백성과 교회 안에 더 충만케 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는 주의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되었습니다. 기도는 사람이 사람을 위한 사람의 방편이 아니고 하늘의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하나님을 위한 하나님의 일이므로 기도는 더욱더 하나님께 순종해야 되는 거룩하고 복된 사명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일입니다.
오늘 사도행전 십 장은 선교론적으로 보면 우리가 사도행전 일 장부터 이십팔 장까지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나의 증인이 되리라고 하는 이 사도행전의 약속이 이제 어떻게 예루살렘에서, 유대에서, 사마리아에서, 땅끝에서 어떻게 복음이 증거되는가를 이야기하는 이 사도행전의 선교론적인 입장에서 보면 사도행전 십 장은 이제 복음이 이방인 지역에 어떻게 증거되었는가, 사도행전 십육 장은 그것이 이방인을 지나서 이제 저 땅끝인 유럽으로 어떻게 복음이 증거됐는가, 이런 몇 가지의 구분점이 있죠, 그죠? 음, 사도행전 십 장은 그런 의미에서 이제 복음이 이방인들에게 어떻게 증거되었는가, 구체적으로 말하면 가이사랴라는 이방인들이 머물던 땅에 복음이 어떤 경로를 통하여 증거되었는가를 보여주면서 그 과정 속에 있었던 사도 베드로의 기도, 어, 다른 사람도 아니고 사도 베드로입니다. 그가 어떻게 이방인들에게 가서 복음을 전했느냐라고 할 때 우리가 사도 베드로는 그때까지만 해도 철저하게 유대주의자입니다. 이제 사도행전의 큰 축은 베드로를 중심으로 하는 선교적 사역과 이제 철저하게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개했던 사도 바울의 선교적 입장이 두 개가 크게 나누어지죠. 그래서 베드로는 그때까지만 해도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또 실제로 유대인들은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 중에 할례를 받아야만 구원을 받는다고 생각했던 사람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 베드로가 어떻게 해서 이방인들에게 가서 복음을 전하게 되었던가를 사실은 선교론적으로는 그렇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가 기도론적으로 볼 때, 우리가 기도의란 측면으로 이 본문을 볼 때 우리는 놀라운 은혜를 이 본문을 통해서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간에는 이게 선교론적으로 어떻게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전거되는가 보다는 그것이 어떻게 기도를 통하여 이루어진 기도의 가치를 우리가 알기를 원한다는 거죠. 오늘 본문의 전체적인 내용은 그런 겁니다.
이제 우리가 사도행전 십 장은 전반부에는 가이사랴에 있는 이방인 백부장 고넬료란 사람이 기도하는 모습을 성경에 보여주고 있고요. 또 한편으로는 성경은 욥바, 그러니까 가이사랴와 욥바는 떨어져 있습니다. 한 삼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그런 도시입니다. 이제 가이사랴의 백부장 고넬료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고넬료에게, 고넬료야, 너는 지금 사람을 저 욥바에 보내서 베드로를 청하여 그에게 말씀을 들으라. 너희 지역에 와서 복음을 전하게 해라. 그 말입니다. 이것이 먼저 있는 사건입니다. 그리고 한편 또 다른 역사가 일어나는데 그건 욥바에 있는 베드로가 제육 시, 우리로 말하면 정오 열두 시 점심을 먹으려고 하는데 베드로에게 견딜 수 없을 만큼 기도하고 싶은 마음이 불일 듯이 일어나서 그가 지붕에 올라가 기도를 합니다. 그건 그렇게 다급했다는 뜻이죠. 지붕에 올라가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환상을 보여주기를 부정한 음식들을 먹으라고 하는 겁니다. 유대주의자인 베드로가 저는 먹지 못합니다라고 할 때 오늘 본문 마지막 십오 절에 주님께서 베드로야, 내가 깨끗하다고 하는 것을 왜 네가 부정하다고 하니? 라고 하시면서 조금 있으면 가이사랴, 즉 이방인 땅에서 너를 청하여 말씀을 들으려고 할 터인데 너는 그들을 거절하지 말고 그들을 따라가 말씀을 전하여라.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오고 베드로는 그 음성을 듣고 순종하여 갔을 때에 가이사랴에 있는 이방인들에게도 성령이 임하였더라. 아멘. 오늘 본문의 내용이 그렇게 되는 겁니다. 오늘 여기서 우리가 주목하고 싶은 것은 베드로의 기도입니다. 그러면 베드로는 어떻게 해서 기도하고 그 베드로를 통하여 어떻게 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지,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하여 기도는 베드로가 원하여서 한 베드로의 뜻이 이루어지는 베드로의 기도가 아니고 하나님이 처음부터 베드로에게 기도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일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고 오늘 우리들에게도 나를 기도하게 하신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 이루실 주의 일을 소망하는 복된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가진 교환 세 가지 말씀을 통하여 기도는 하나님의 일이다. 첫 번째, 하나님의 계획이 먼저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 장 오 절 본문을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내가 지금 사람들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아멘. 어, 베드로 이전에, 그러니까 지금 베드로가 기도하고 싶은 마음이 막 들어서 베드로는 욥바에서 기도하는 겁니다. 그러나 베드로가 욥바에서 기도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은 가이사랴에 있는 고넬료가 기도할 때 고넬료에게 지금 사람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는 시몬을 청하라. 하나님의 계획이 먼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베드로에게 기도하고 싶은 마음이 생긴 것은, 물론 베드로는 이유는 모르지만 기도해야겠다, 기도해야 되겠다는 마음이 생겼는데 그건 베드로의 마음이 아니고 하나님이 베드로가 기도하기 전에 먼저 저 가이사랴에 있는 고넬료가 기도할 때 그 고넬료에게 이미 먼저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욥바에 있는 베드로를 청하여라. 오늘 욥바에 있는 베드로가 기도하고 싶은 마음이 들었던 것은 베드로의 마음이 아니고 사실은 먼저 하나님이 베드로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먼저 있었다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이 기도하는 자리에 앉아 있는 것은 물론 우리는 우리들의 방편으로, 우리들의 이유로, 이런 이유로 이런 이유로 기도해야 되겠다고 앉아 있지만 사실은 그 앉아 있는 것은 나보다 먼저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을 정하여 둔 것이 있기 때문에 우리를 부르신 겁니다. 우리 구약성경 사무엘상 구 장에 볼 때 사울의 기도도 그렇지 않습니까? 사울이 나귀를 잃어버려서 나귀를 찾고자 하여 선지자 사무엘을 만나가 기도를 부탁하지만 실상은 거기 사무엘상 구 장 십오 절에 보면 사울이 오기 전날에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알게 하여 이르시되, 오늘 본문과 패턴이 똑같은 겁니다. 사울은 오늘 나귀를 찾기 위해서 기도를 부탁해야 되겠다고 마음먹지만 하나님은 하루 전에 먼저 사무엘에게 그 모든 일을 먼저 알게 하시는 겁니다. 내일 내가 너에게 사울을 보낼 것이다. 그에게 기름 부어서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삼아라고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성경이 저와 여러분에게 알기를 원하는 기도의 가치입니다. 여러분, 기도는 우리는 우리가 어떤 문제가 있고 어려움이 있어서 우리가 기도한다고 생각하고 살았지만 실상은 우리보다 먼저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이번 오십 일 기도학교 가운데도 우리는 교회에서 오십 일 기도학교를 하니까 아, 내가 참여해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나왔습니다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이 먼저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이 오십 일 기도학교의 기도의 여정을 통하여 저와 여러분을 부르신 하나님의 선하시고 복된 뜻이 이루어지는 거룩한 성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기도는 하나님의 일이다. 하나님께서 기도하게 하십니다. 오늘 사도행전 십 장 구 절로 십 절을 교독합니다. 구 절, 이튿날 그들이 길을 가다가 그 성에 가까이 갔을 그때 베드로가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가니 그 시각은 제육 시더라.
그가 시장하여 먹고자 하매 사람들이 준비할 때에 황홀한 중에.
아멘.
아멘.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물론 우리가 하는 것이라고 우리는 여깁니다. 그러나 실상은 하나님이 기도하게 하는 것이다. 자, 오늘 본문 우리가 한번 다시 주목해 보면 거기 구 절에 이튿날 그들이 길을 가다가 그 성에 가까이 갔을 그때에, 여기가 사실은 한 단락입니다. 이 사람들은 베드로 일행에 대한 얘기가 아닙니다. 여기서 그들이라는 것은 가이사랴에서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의 일행들의 얘기입니다. 이제 그들이 점점 베드로가 머물고 있는 욥바에 가까이 갔을 그때에 한 단락 바꿉니다. 베드로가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가니 그 시각은 제육 시더라. 즉 열두 시 정오에 거기 가족들은 지금 사람들은 식사를 하려고 분주하게 바쁘게 움직이고 있는데 베드로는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갔다는 얘기죠. 그 얘기는 베드로가 기도를 멈출 수 없는, 지금 지붕에 올라가서라도 기도해야 될 만큼의 어떤 뜨거운 마음이 그의 속에 들었더라는 거예요. 그러면 아니 우리가 그렇잖아요, 여러분. 여러분은 다 식사를 미루고 기도하시지요? 어. 아니면 식사하고 기도하십니까? 어. 그렇죠. 대부분은 다 식사 시간 되면 식사해야 되고, 내가 볼일 있으면 볼일 보고, 그리고 나만 시간만 기도하는 건데, 베드로는 기도할 수 없는 그런 힘들고 어려운 조건, 그러니까 지붕에 올라가 기도했다는 얘기는 뭡니까? 이게 정상적이지 않다는 거예요. 그만큼 베드로는 지금 기도해야만 하는 불붙는 마음이 자기 속에 들었다는데, 그게 왜 들었냐면 그들이 가까이 오기 때문이다. 베드로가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여러분. 다만 베드로에게는 기도하겠다는 마음이 들었을 뿐인데 실상은 뭐냐? 그들이 가까이 왔을 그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에 어떤 이유로든지 기도하겠다는 마음이 들면 순종하시기를 원합니다. 미루지 마십시오. 다른 건 미루도 됩니다, 여러분. 그러나 내 안에 기도해야 되겠다는 마음이 들거나 기도해야 된다는 소리가 들리면 순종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때가 하나님의 때입니다. 그때가 하나님의 때입니다. 왜 이 본문이 중요하냐면, 하나님은 그들이 오기 전에 먼저 베드로에게 알게 하셔야 돼요. 자, 우리가 한번 가정을 해봅시다. 만일 베드로가 기도하고 싶은데, 아유, 밥 먹고 기도하지, 아유, 지붕까지 어떻게 올라가, 아유, 밥 먹고 오후에 기도하지, 그랬다고 생각해 봅시다. 가정을 해봅시다. 그래서 만일 베드로가 기도하지 않은 채 가이사랴에서 온 사람을 만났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어, 베드로가 이제 점심 먹고 배가 든든하니 어이 좋다 그러고 있는데 사람들이 찾아봤어요. 똑똑똑. 베드로 사도 계십니까? 예, 내가 베드로예요. 우리가 저 가이사랴에서 고넬료라고 하는 우리 백부장이 계시는데 이런저런 저런 저런 해서 사도를 모시고 저희 가이사랴에 와서 말씀 좀 전해주세요. 베드로가 그 요청에 응답했겠어요? 아니에요, 여러분. 기도하지 않은 베드로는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은 놀랍게도 그들이 가까이 오기 전에 먼저 베드로에게 기도해라, 기도해라, 기도해라 마음을 주고, 감사하게도 베드로는 그 일에 순종하여서 그들이 오기 전에 먼저 그가 기도 중에 환상을 보고 주의 음성을 듣고 이방인들에게도 가서 말씀을 전해야 된다는 하나님의 소원을 깨닫자 그의 마음을 바꾸어서 그들을 만나게 하시더라. 아멘이시죠? 여러분, 이 본문을 볼 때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지난 우리의 시간들, 내가 산다고 바쁘고 내가 분주하게 살았던 것 때문에 기도를 뒤로 했을 때 우리는 우리의 마음과 뜻으로만 살아왔던, 그래서 하나님의 일들이 소홀히 여겨졌던 것이 우리가 반성되지 않습니까?
이튿날 그들이 길을 가다가 그 성에 가까이 갔을 그때에 베드로가 기도하라고 지붕에 올라가니 그 시각은 제육 시더라. 점심을 먹어야 될 그 시간이지만 베드로는 지붕에 올라가서라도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먼저 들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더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가 아무리 곤고하고 힘이 들더라도 내 마음 안에 기도해야 되겠다는 마음이 찾아오면 그건 주님이 주신 마음인 줄 믿으시고요, 지붕에 올라가서라도 기도합시다. 아멘. 지붕에 올라가서라도 기도하자. 그건 기도할 수 없는 상황이라도 기도하자. 자동차 안에서도 기도하고 길을 걷다가도 기도하고, 내 안에 기도했던 마음이 들면 그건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다. 기도는 하나님의 일이다. 세 번째, 그러므로 기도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집니다. 사도행전 십 장 십구 절로 이십 절을 교독합니다. 십구 절, 베드로가 그 환상에 대하여 생각할 때에 성령께서 그에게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너를 찾으니.
일어나 내려가 의심하지 말고 함께 가라. 내가 그들을 보내었느니라 하시니. 아멘.
아멘. 원래 베드로는 유대주의자입니다. 유대인들에게만 복음을 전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복음을 전한 사람인데 오늘 기도하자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을 찾아가라. 그들은 내가 보낸 사람이다. 내가 하는 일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아무리 우리가 다 이해되지 못하더라도 하나님의 뜻이면 순종은 할 수 있겠죠. 아멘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자신의 생각으로는 갈 수 없는 그 가이사랴를 주님이 말씀하자 그 말씀에 순종하여 갔을 때에 가이사랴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더라. 그게 사도행전 십 장 사십사 절로 사십오 절 결론이겠죠. 우리 한번 교독합니다. 사십사 절, 베드로가 이 말할 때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 받은 신자들이 이방인들에게도 성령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놀라니. 아멘.
아멘. 이방인들에게도 성령을 부어주심을 보고 놀라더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기도하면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일입니다. 기도는 이제 사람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먼저 있습니다. 기도는 사람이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요청입니다. 기도는 그러므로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일입니다. 우리 안에 기도할 마음이 들면 반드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이 오십 일 기도학교 가운데 저와 여러분에게 새벽마다 깨워 일어나 기도하게 하신 것은 우리는 아직도 다 알지 못합니다. 사실 우리가 아는 것은 아, 그냥 교회에서 오십 일 기도하니까 참여해야지, 내지는 또 나에게 최근에 이런 문제가 있으니까 기도해야지라는 인간적인 마음으로 참여하지만 그 마음속에 하나님의 심부름들이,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들이 가까워지고 있고 가까워지고 있고 가까워지고 있고 가까워지고 있다. 응답이 가까이 오고 있다. 하나님의 뜻이 가까이 오고 있다. 크고 놀라운 일이 가까워지고 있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에게 기도는 하나님의 일입니다. 여러분, 베드로는 다만 기도하겠다는 마음만 있을 뿐이지 그 비밀을 다 알지 못하였지만, 그러나 그는 그 뜨거운 마음을 가지고 지붕에 올라가 순종하자 하나님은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이 증거되고 성령이 임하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는 이제 사람의 일이 아닙니다. 우리들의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입니다. 우리 한 생애를 살아가면서 이제 내가 원하고 구하는 것만 이루는 인간적인 기도가 아니고 우리가 더 순종하고 깨어 기도하고 기도하기를 쉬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때마다 하늘에서 이루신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기도의 거룩한 영광이 우리 모두에게 누려주시기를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